뭘 봐요? 없대요. 알아, 사랑한다. 어,
검거가 어땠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?
본 사건은 재범의 소행으로서 수박을 노리던 것이 눈에 포착되어 잡았던 그런 간단한 사건이었습니다. 검거 과정에서 어려운 점은 없었으나 어린, 동, 어린 친구들이 많이 봤기 때문에 아마 미성년자가 범죄를 기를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인터뷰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이제 잡히면 이렇게 되는 거야?
그래도 이 친구 방송한대요. 지금 시청자 두 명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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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까는 여섯 명. 힘들어. 오늘 네 방송에가 네가 사람 억울 한번 끌어봐.
네가 말해.
에?
네 잘못을 네가 말하라고.
저 그냥 수박을 먹고 싶어 했어요. 저 그냥 사 먹으면 돼요, 사 먹으면.
아니야, 그냥 먹으라고 줘. 한입 베어 물어. 아이, 잠깐만. 아이, 내가 마음이 아파서. 자, 참고로 설명을 할게요. 백 퍼센트 인체에 유해하고 팔십 퍼센트 화학물질로 만들었으며 그냥 스티로폼에 염색 칠한 거니 먹어요.
잘하다 먹으란대. 에?
먹어라. <laughs> 먹어.
됐어, 됐어. 손 들어. 손 들어. 예, 손 들어. 너 다음 범인이 검거될 때까지 서 있어. 예? 발 올려!